<laughs> 만점이 나오면은 반수를 하겠습니다. 예. 태어나서 늙고 죽음. 뭐 어쩌라고. 아니죠. 4번입니다. 감사합니다. 풀기 싫은데 약간? 그만하고 싶은데요? 헤이! 아, 이름 뭐지 걔? 윈스턴? 아, 이거 킬러 문제인데 이거는? 못 풀겠는데요? 킵. 취득 원칙과 이전 원칙을 존중했다면 그 소유는 모두 정의로운가? 모두? 모두란 단어 썼어요. 모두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도덕 질서를 확립해야 된다? 아니, 루소. 아니? 로크네 이거? 뭐야? 로크였잖아? 만점인데? <laughs> 만점인데? 아니, 너무.